안녕하십니까. 아침 잡쌌니까? 오늘 날씨가 그죠, 구름도 있고 참 멋진 날씨시다. 봄이 다가오는 거, 흥건 봄이 다가오는 것 같아이다. 예, 오늘 또요, 그죠? 예, 깜짝 이벤트를 또 저 이제 화분을 이제 영상을 보여주려고 또 영상을 이렇게 활짝 열어봅니다. 영상 보여주기 전에 요거 흙 속에 씻겨주고 이제 한참 분갈이 할 때 아이겨, 그죠? 예, 지금 한참 분갈이 해야 또 이제 그죠? 이제 한 지금부터 이제 뭐 한 보름 뒤에 이래 되면 날이 따뜻해집니다. 그때 되면 뿌리가 이제 그죠? 활기차게 쭉쭉 내립니다. 예, 요 이제 흙, 흙 속에 씻겨주고 영상 곧 찍으러 가시다. 예, 요 보시면은 요 마이너스 난석 요렇게 있고, 그죠? 예, 그래 세척마사, 제올라이트, 벌라이트, 강모래, 야들은 그대로 요 다섯 가지가 남아 있고, 요 다섯 가지에 이제 흡수가 되는 게 입니다. 녹소토, 저곡토, 산야초도 반이 흡수되고, 상토, 에스라이트, 훈탄, 요 다 요 저기 요 나머 요 위에 다섯 가지에 흡수가 됩니다. 요 보시면은 이제 요 알갱이 그잖니까, 그죠? 근데 이래 눌러 보시다. 눌러보면 이래 다 가루가 돼보잖니까. 요 가루가 돼갖고 요 다섯 가지에 흡수가 됩니다. 훈탄도 요 보시면 이래 훈탄이 요래 보소, 요래 다 가루가 돼보잖니까, 그죠? 요 전부 가루가 되고, 우리는 상토를 또 요거 그죠? 예. 그 강모래 색깔하고 똑같은 요 상토를 씁니다. 요게 이제 가루 상토인데 영양도 끝내주고 여기에 또 병충해 방지되는 거, 그, 그죠? 그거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요게 요 상토를 이제 특별 제작해 갖고 하자니까 요 굉장히 좋으이도 요게, 그죠? 예. 내가 이십 년 동안 <clears throat> 다육이 농사를 지었잖니까, 그죠? 다육이 농사를 팔백 평, 그리고 화분 공장을 우리 장인어른, 삼촌, 형님, 처남, 저형, 그죠? 예. 그렇게 이제 공장을 우리 여섯 군데 합니다. 여섯 군데. 요가 이제 본사시다. 그래갖고 요렇게 하는데, 또 요 모래를 요렇게 이제 요래 보시면 잘 섞어 놨잖니까, 그죠? 잘 섞어 놨어요. 요 아주 탄탄하게 클 수 있도록, 그죠? 잘 섞어 놨는데요. 한번 볼라 이렇게 섞어 놨는 거를 지 갖고 이래 만져볼게요. 지 갖고 이래 만지면은 이제 아까 전에 다섯 가지 있었잖니까, 그죠? 다섯 가지에 여섯 가지가 흡수된다 그랬잖니까, 그죠? 다 녹아갖고 흡수돼 버립니다. 녹아갖고 흡수되니까 다 하면 요렇게 모래로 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섞을 때는 요렇게, 그죠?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이제 다, 다 여섯 가지가 녹아갖고 흡수가 돼 버리니까 모래 색깔처럼 보이지만은 굉장히 탄탄하게 잘 클 수 있는 거 있겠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쓰시면 됩니다. 이제 영상 찍으러 가시다.
참, 참 영상 찍으러 가기 전에 요거 이제 그 가격을 내가 얘기해 주고 가야 되지 않니까, 그죠? 요 보시면 요 열한 가지 배합을 해놨고, 그죠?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요래 해갖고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시도, 요거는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 있겠네. 그렇게 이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 화분하고는 별도 배송돼 있겠네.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내가 영상 찍는 거 말고, 예, 다른데 이제 더 여러 가지를 보고 싶다 이러면은 진짜 여러 가지가 이제 육천 가지를 내가 올려놨는 데가 있니다. 요 보시면은 인터넷 들어가갖고 엑스플랜트 들어가시면은 중간에 상점 보기라고 있습니다. 상점 보기에 이제 우암도예를 검색을 하소. 우암도예를 검색하면은 육천 가지가 다양하게, 그죠? 예, 올라가 있으니까 내 입맛대로 골라, 골라 갖고 이제 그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또 이제 진짜로 오늘 영상 찍으러 가시다. 그리고 참, 아이고, 또 죄송합니다. 또 한 개 또 잊어버렸니다. 예, 주문 문자를 주고 난 뒤에 조금 느긋하게 기다려 주소. 주문 문자를 주고 난 뒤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다섯 번째 주문 문자를 줬는데 문자 이제 연락이 없다고 문자를 한 번 더 보내면은 칠십 번째, 팔십 번째 뒤로 밀려나기 때문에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은 우리 직원들하고 총동원 해갖고 최대한 빨리, 예, 그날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 이제 진짜로 영상 찍으러 가시다. 요게 이제 오늘 이제 그죠? 예, 주 일 번이시다요. 보시면요, 요렇게 다양하게 이제 그 색깔이 요래 입니다. 색깔이 있는데요. 주 일 번인데 높이가 예, 십삼 점 오, 십사 이래 됩니다. 높이가 십삼 점 십사 이래 되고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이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예, 약간 사각이시도 위에가, 예, 요렇게 종이컵하고요, 코끼리 다리를 이렇게 해놨지 않니까, 그죠? 요게 이제 그 오늘 저기 주 공일 번이시다. 주 공일 번. 그 주문하실 때 꼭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주 공일 번 이렇게 해갖고 주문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일 번. 요게 이제 그죠? 주, 그죠? 예, 공이 번이시다. 주 공이 번. 높이가 십, 십 점 오에, 예, 넓이가 요 보시면 십사나 되지 않니까, 그죠? 대품 화분이시다. 십사, 넓이가 요 십사나 되고 대품 화분 이렇게, 그죠? 예, 대품 화분. 요렇게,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예, 요 주 공이 번, 예, 주문 문자 줄 때 꼭 주 공이 번이라고 적어 주셔야 됩니다. 예, 요게 이제 주 공이 번 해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이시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주 공삼 번인데요. 예. 높이가 십에 또 넓이도요 십 아이겨, 그죠? 예, 넓이도 십인데 요게 이제 디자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디자인도 요, 요렇게 돼 있는 게 있고 또 요렇게 돼 있는 게 있습니다. 요렇게, 그죠? 예, 요 두 가지 디자인을, 그죠? 랜덤으로 해서 두 개 섞어 갖고 드립니다. 섞어 갖고 드리겠네. 요거 주 공삼 번 해갖고 다섯 개에 만 오천 원씩이다. 요 다섯 개 이쁜 걸로 요 골라 갖고 요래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섞어 갖고 드림시다. 요게 이제 주 공사 번이시다. 공사 번. 요, 요렇게 이제 모양, 모양도요, 색깔도 요렇게, 요렇게 입니다. 예. 요것도요, 보시면 높이가, 그죠? 높이가 십 점 오 아이겨, 그죠? 또 넓이도요, 보시면은 십팔이나 됩니다. 십팔. 예, 십팔이나 되고, 종이컵을 한번 넣어 보시다. 이렇게. 종이컵 넣어도 굉장히 크잖니케요. 종이컵이 넣어도, 그죠? 예, 굉장히 크고, 예, 그리고 모양도 요렇게 이제 개구리 다리를, 그죠? 예, 요거는 이제 저기 그, 음, 돼지코를 내가 해놨는데, 돼지코에, 돼지코. 예, 돼지코를 요렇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놨는 것이다. 요거를, 그죠? 예, 요게 이제 해갖고 주 공사 번 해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이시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주 공오 번이시다. 공오 번. 예. 높이가 십이 점 오에 또 넓이도 요 보시면 십칠 센티미터가 넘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이제 요 종이컵하고 넣어놨지만 십칠 센티미터가 넘는 것이다. 요거는 코끼리 다리를 이렇게 삑삑 틀어갖고 해놨잖니까. 요것도 요 색깔별로 있으니까 이쁜 걸로 골래 줍시다. 요게 주 공오 번 세 개 이만 사천 원이시다. 주문 문자 줄 때 꼭 주 공오 번이라고 이렇게 주셔야 되니까 문자를. 예. 요게 주 공오 번이시다. 여기 예, 주 공육 번인데 이제 요거는 아주 큰 대자 있겨. 예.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나 됩니다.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넓이도 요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나 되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요래 보시면 요렇게, 예. 다리를 또 멋지게 해놨잖니까, 그죠? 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게, 그죠? 예. 주 공육 번 해갖고 한 개에 팔천 원이다. 한 개 팔천 원. 요게 이제, 그죠? 요, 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잖니까. 요게 높이가 구 점 오, 또 넓이도 요 보시면 십이나 됩니다. 십, 그죠? 예, 십 되고, 그리고 종이컵도 이래 내가 넣어갖고 보여줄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그죠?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이제, 그죠? 예, 주 일 번이시다. 주 일 번, 주 일 번 다섯 개에 이만 원이시다. 다섯 개 이만 원.
주 이 번은, 주 이 번은 높이가, 그죠? 예, 요렇게 십팔이나 됩니다. 굉장히 큰 롱부이시다. 예, 높은 롱부이래요. 요런 색깔은 요래 있고, 예, 넓이도 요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는 구랑 구, 구 센티미터시다. 그죠? 예, 요것도 요래 보시면 요렇게, 그죠? 쭉쭉 늘어지는 거 요래 심으면은 끝내주겠니다. 예, 요것도 이제 주 이 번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시다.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요게 이제, 그죠? 예, 주 삼 번인데 요 높이가, 그죠? 십사, 넓이가 요 보시면 십, 또 요거는 또 요 보시면 높이가 십삼, 또 넓이가 십, 그리고 요거는 또 찌그려 놨는 거, 이렇게 찌그려 놨는 건데 높이가 십삼 점 오, 예, 또 넓이도 구 점 오, 십 이래 되지 않습니까? 그죠? 요런 거를, 그죠? 요거 이제 요 디자인을 요렇게 골고루 골래 갖고 요, 그죠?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요것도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시다. 주 사 번도 요 보시면 색깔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주 사 번도 특대화분 이렇게 높이가 십이 점 오, 그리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구 센티미터나 되잖아요. 이게 십팔, 십구 넓이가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종이컵하고 이래 넣어 볼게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예, 요렇게 모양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 요것도 주 사 번인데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씩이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주 오 번이래요. 주 오 번. 주 오 번도요. 특대, 이게 특대 높이가 십삼, 예, 높이가 십삼, 그리고 넓이가 십오 점 오, 십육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지만은, 그죠? 이렇게 굉장히 크잖니까 이렇게 굉장히 큰 것이다. 예, 특대화분 이렇게, 그죠? 주 오 번 해갖고, 그죠? 예, 주 오 번 해갖고 두 개에 이만 오천 원씩이다. 두 개 이만 오천 원. 주 육 번은요, 직사각이시다. 직사각. 예, 직사각인데 높이가, 그죠? 팔 점 오, 또 길이가 요 보시면은, 길이가 요 보시면 십사 요래 되잖아요. 그죠? 예, 직경도 요 보시면은, 그죠? 팔 점 오 이래 되고, 예, 요것도 이제 색깔이 요런 거, 요, 요 디자인, 요 디자인, 뭐 요 디자인 여러 섞어 갖고 요렇게 보내줍시다. 요것도 다섯 개에 이만 원이시다. 요거는 주 칠 번인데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십, 예. 길이가 직사각인데 대자 길이가 이십이나 됩니다. 이십이, 예, 길이가 이십이나 되고, 그죠? 종이컵도 이제 넣어갖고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요것도, 그죠? 예, 예, 두 개에, 그죠? 예, 이만 사천 원씩도 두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주 팔 번이시다. 예, 높이가 십사, 넓이가 십일에 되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이제 요 보시면 요렇게 된 것도 있고, 또 요 줄무늬도 있고, 이럴 때 요것도 이제 골고루 섞어 갖고 이쁜 걸로 보내줍시다. 예, 요것도 그죠? 주 팔 번인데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시다. 요게 이제 주 구 번이래요. 주 구 번. 높이가 요 보시면 십이 점 오나 되지 않니까, 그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오 점 오, 십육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요래 만들어도 요것도 색깔별로 있으니까네 이쁜 걸로 해갖고 보내줍시다. 요거 세 개에 이만 이천 원이시다. 세 개 이만 이천 원. 요 주 십 번은 굉장히 큰 롱부이래요. 굉장히 큰 롱부인데 높이가 무려, 그죠? 이십삼 센티미터나 되지 않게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고, 그죠? 넓이도 십 센티미터 있게, 그죠? 종이컵하고 저 밑에 보이죠, 그죠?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굉장히 큰 것이다. 예, 높은 롱부인데, 그죠? 요것도, 그죠? 세 개에, 그죠? 예, 고마 이만 사천 원 되네. 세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요것도 이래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높이가, 높이가 무려, 그죠? 십육 점 오나 되잖아요. 이렇게 십육 점 오. 예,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 십이나 됩니다. 그죠? 예, 엄청나게 크고 이쁘죠. 그죠? 예, 요렇게 주물러가 이렇게, 그죠? 요게, 그죠? 예, 저기 다섯 개에 삼만 원 줍니다. 다섯 개에 삼만 원. 요거는 아주 큰 특대래요. 특대. 높이가 이십일이나 되지 않니까? 높이 이십일. 넓이도 요 보시면 십삼이나 됩니다. 굉장히 큰 특대래요. 종이컵 보이죠? 저쪽에, 그죠? 예, 굉장히 큰 특대인데, 그죠? 요것도 내가, 그죠? 아주 저렴하게 해갖고, 그죠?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십삼 번도 아주 큰 특대인데 높이가 십칠나 이렇게 높이가 십칠, 높이가 십칠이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사나 되잖아요. 그죠? 십사. 예, 요것도 색깔별로 요래 입니다. 그죠? 요것도 이제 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종이컵도 요 비교해 놨지 않니까? 그죠? 종이컵 비교해 놨는데 이만큼 크지 않니까? 예, 이것도, 그죠? 예, 요 보시면 십삼 번인데, 그죠? 두 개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십사 번이래요. 십사 번. 십사 번도 높이가 십육이나 되잖니까. 이거 굉장히 큰 특대시다. 예, 넓이도 십팔 점 구, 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그죠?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지만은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예, 엄청나게 크다. 예, 이것도, 그죠? 예, 이것도, 그죠? 예, 한 개에 이만 이천 원 줍니다. 한 개 이만 이천 원.
예, 또 십오 번도요 보시면은 엄청나게 큰 특대화, 이렇게 특대화분. 예. 왕왕왕왕 특대, 왕왕왕 특대. 예. 높이가 요 보시면은 이십이 센티미터나 되니까 이십이 센티미터 엄청나게 크죠, 그죠? 예, 엄청나게 크고 넓이도 이십 센티미터나 됩니다, 그죠? 작품 심으면 끝내줍니다, 이거. 예, 그죠? 요것도 그죠? 예, 요 보시면은 한 개에 삼만 원 줍니다. 한 개 삼만 원. 십육 번도 특대화, 이렇게 특대화분. 예, 높이가 십삼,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오 점 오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엄청나게 크다 이거도, 그죠? 예, 종이컵 이래 넣어봤지만 엄청나게 커요. 이것도 십육 번인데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주네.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십칠 번도 대자 사각이래요. 대자 사각인데 넓, 높이가 그죠? 예, 십이, 넓이도 예, 십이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예, 넓이도 십이, 십이 점 오 뭐 이래 되는데, 그죠? 종이컵도 이래 넣어놨지만은, 그죠? 요렇게 굉장히 이쁘이다. 요것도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주네요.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이게 십구 번이시다. 십구 번. 높이가 이십삼 센티미터, 굉장히 큰 높은 롱분이시다. 굉장히 높은 롱분. 예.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 십일 점 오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놨죠. 요렇게 종이컵하고도 비교해 놨지 않니까. 굉장히 큰 롱분이시다. 굉장히 큰 롱분. 요것도 그죠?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주니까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예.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이제 요거는 동그란 롱분, 예, 굉장히 큰 동그란 롱분, 삼십 센티미터나 이제 삼십 센티미터 엄청나게 높죠. 삼십 센티미터면 그죠? 삼십 센티미터. 예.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이 센티미터야 이렇게, 그죠? 예. 요, 요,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크지, 그죠? 종이컵하고 이렇게 종이컵 이렇게 비교해 놨잖아요. 이렇게 저만큼 높이다. 예, 롱분이시다. 예. 요것도 이, 요것도 두 개에 그죠? 삼만 원 준다. 두 개에 삼만 원. 그리고 이제 요 보시면 또 이제 요것도 이제 굉장히 높은 롱분아 이렇게 이제 동그란 굉장히 높은 롱분인데 높이가 무려 이십삼 점 오나 됩니다. 이십삼 점 오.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십, 십 점 오 이래 나옵니다. 그죠? 예, 요것도 요 보시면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놨지만은 그죠? 요것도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예, 요렇게 세 개 이만 사천 원 요래 줍니다. 예, 오늘도 그죠? 예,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시니라고 예, 고생하셨니다. 항상 고마워이다. 예, 우암도예를 이래 아껴주시고 그죠? 믿어주시고 또 그렇게 해갖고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소. 예, 나는 가니데이.